Hello, hi. <laughs> How's it going? 네, 그 소개부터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심플랫폼은 저 산업용 어, 산업용 SaaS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네.
산업용 SaaS라고 하는 거는 산업에서 필요한 IoT, 에이아이를 어, SaaS 형태로 기업들한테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주, 주 고객이 저희 어, 설비 장비업체, 제조업체들이 저희 고객들이고요.
네.
저희 현재 반도체 장비업체라든가 아니면은 어, 안마의자 이런 쪽이 저희 고객으로 해서 한 사, 사, 오십 군데 저희가 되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어, 계약되어 있는 기기, 기기는 한 십만 대 이상 되고 있고요. 내년도에는 백만 대 정도까지 저희 연계할 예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현재는 어, 산업용 에이아이라고 하는 거는 어, 장비 설비에 들어가는 이런 에이아이, 즉 어, 예지 보전, 예측, 고장 예측, 아니면 최적화 운영 이런 것들을 기업들이 쓸 수 있게끔 저희가 어, 서비스로 제공해주고 있고요.
네.
그걸 이제 구독형 형식으로 저희가 받고 있습니다.
네.
현재 이번 사업 같은 경우에서는 어, cold chain 부분을 저희가 적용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실제로 지금 실제 어, 백신 어, 접종 센터에서 올라오는 백신 냉동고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네. So this is so this is actually a system right here where they're showing the monitoring of the uh, cold logistics system. The you know the vaccines right now have to be stored at a certain temperature, and you're able to monitor the temperature of those different areas. And this is around the Korean Peninsula uh, right now, actually.
Yeah. 지, 지금 형태가 어, 단순하게 어, 온도가 벗어났다는 것뿐만 아니라 벗어날 걸 예측을 해서 미리 조처해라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어, 정상, 주의, 어, 위험, 온도 이탈 이런 단계는 앞으로 벗어날 거니까 조심해라, 조심해라라고 하- 해주고 있는 거고요. 현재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So it's not just temperature, it gives you a whole bunch of other information that allows you to check uh, to see if everything is okay. And uh, very cool to see it actually in real time here on this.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